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부모님들과 상담을 해보면 부모님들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냐면, 아, 내 자녀를 위해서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하는 그 마음, 그 뜨거운 마음, 정말 좋은 학교, 좋은 학원, 또 좋은 환경, 또 좋은 차, 응? 뭐 유학도 보내고, 어? 이런 정말 자녀를 위한 무한대적인, 무한적인 이 사랑을 아주 그냥 가득 가득 듬뿍 갖고 계세요. 그래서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부모님들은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. 아유, 내가 쟤 좀 더 잘해줘야 되는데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반백년 어, 살면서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내가 우리 부모에게 받은 것들이 무엇이 있나, 응? 또 어떤 것들이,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너무 큰 거를 제가 받았더라고요. 이미 뭐냐면요, 이 세상을 선물 받은 거예요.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잖아요. 내가 이 세상에, 이 세상에 태어나 내가 하고 싶은 거, 어? 내가 또 노력할 수 있는 거, 또 내가 이룰 수 있는 거, 많은 것들을 무한대로 내가 할 수 있잖아요. 내가 노력만 하면, 응? 또 노력할 수 있는 환경들이 또 얼마든지 있고, 이게 우리 부모가 자녀에게 이미 준 아주 저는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세상을 선물로 줬다. 그런데 너무 오냐오냐 자랐거나 또는 온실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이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죠. 그냥 눈앞에 불평, 불만, 응? 그리고 투정 이런 것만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오냐 오냐가 아니라 어, 이 세상을 느낄 수 있게 또 깨닫고 또 생각할 수 있게 우리가 교육을 해 나가고 그 아이들의 눈을 뜨게 한다면 이 아이들은 이 세상의 주인이 되고 이 세상의 리더가 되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, 성장시키는 아주 핵심 인물이 될 겁니다. 이미 큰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셨어요. 더 이상 주시면 아이를 오냐 오냐 그냥 온실 속의 화초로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. 부모님, 이미 큰 선물을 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